해주지 않을래?
이거 지우고 미드 밀자.
<laughs> 다시 가보죠, 이렇게.
아,
<laughs> 해주지 않을래?
타워, 우리 타워 못 밀어서 타워 좀 밀어야 돼.
이번엔 내가 오른쪽 걸릴 거야.
까비.
이제 너네 왼쪽 오른쪽 익숙해져 버렸지?
바로 쪽 있다.
나 이쪽
이러면서.
근데 이거 사이드 너무 안
시야 먹고
라인 너무 안 좋아.
좋아서
건너뛰기.
이거 라인 가야겠다. 이거 자르반
top이랑 bottom 가야
알았어, 말하지 말고 빨리 보내. 우리 지금 여러 번 왔어.
빼야 돼, 빼야 돼.
이거 물이야, 근데?
루시안 조심해요.
왜 가게?
라인 갈 생각 없어.
물인가? 오. 또 왼쪽이네. <laughs>
우리 블루 쪽 들어온다.
야.
나 근데 우리 뒷타이밍이라 먹을 건 빨리 먹고 가줘야 돼.
몰래 서포가? 아,
우리 루시안 못 가는 거.
네?
들어서자마자 전질 키고 한번 달려봐.
있다.
여기는 위치가 거의 그렇게 돼 있나?
빠져네.
언니 여기 더 나가지 마. 나가지. 여기 시야 없으니까.
다시 bottom 먹고. 이거 바론 2초.
전질 켰다고 빨리.
언니야 나랑 같이 할게.
지금 먹어놨거든? 최소?
오케이, 오케이. 나 핑와 사놨어.
오케이, 오케이. 사서 와. 루시안 이거 이 라인 빨리 녹이고 집 갔다 와.
옥자 레벨 높은데 13인데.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다.
잠깐만, 나 이거 걸렸어.
나 이거.
네?
그냥 보이면 걸면 될 듯?
카톡, 아까 캐틀 자른 것처럼 또 자르면 될 것 같은데?
전질이 없어. 끊겼어.
어.
나 렌즈 5초.
캐틀 잘 잘랐다.
이쪽 또 모르겠어. 어떻게 되나?
아니야, 시작. 해볼까? 나는 없다. bottom에 갈리오.
보임?
가는 거야?
잘했어, 잘했어.
시야가 없어가지고.
괜찮아. 내 와드 하나 그래.
이것들이 미안해.
저.
아니야, 궁 빨리 도니까.
아, 공 빨리 도니까 잘했어. bottom 또 라인
내가 갈게.
옥자 top 가고 우리 다음 용 그거 언니야 나랑
이거 옥자 top 가고, 루시안은 계속 미드 먹게 냅둬.
와봐봐. 쓰레기 온다.
쓰레쉬 오라고? 우리 지금 저기 바론시아 다 날라가는데?
근데 이거 용 1분
네.
근데 상대 캐틀 잘 커서 이거 바론 쪽 시야 다 먹히면 그냥 다 킬 건데?
이거 바로 생각하는데?
나 핑와 있다. 나 핑와 있다.
그냥 끊어져.
돌아서 봐줘, 돌아서.
나 텔 없어. 옥자야, 바로 쪽 이거 도와줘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갈리오.
오!
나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와, 한 방에 85까지 와서
네.
잠깐만.
오래 끊어졌네. 이건 좀 기다려야겠다.
에바야? 이거 될 것 같은데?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시야 안 먹고 다 돌아가 내 다음에 것 같은데?
No no no.
시야 안 먹는데?
여기 클레드.
야, 닳는 속도 꽤 빠르다.
이거 한 턴 빠지면서 해야 될 것 같아.
끊어져 있는 시간 긴.
이거 클레드가 아니라 뒤에 있는 애들 봐야 될 것 같아.
뇌절.
어디 어디 진짜 대놓고 저거
어머, 어머. 뭐야. 나이스.
잡았다.
아, 나 쿨이었는데.
나이스.
이거 잘못 쓴 건데.
할머니 아까 거기 가야 돼. 아, 이번엔 그쪽에 있었다.
여기 갈게요.
아? 이걸 안 타다니.
응.
딱 85야.
갈 거야, 그거?
이것만 잡자, 얘만. 얘 갈렸어.
아무리 빨라도 여긴 4분이네.
얘 잡을 수 있어. 어이, 빠져, 빠져!
응. 뒤에 봐. 뒤에. 이거 덫이 많아가지고.
여기는 겁내 빨리 해야 돼.
다 죽고.
이거
번호징을 따로 찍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가버릴까?
이거 고치 한 번만 날려줘. 어, 나이스.
어, 있어.
이거 될 것 같은데?
하면서 찍어야 돼.
안 되나?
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우리 턴, 다시 우리 턴.
아, 안 되겠다.
는 안 되고, 저 넘기고.
그냥 라인 관리하는 게 낫겠다. 용도 있어서.
님 그쪽은 님이 찍어, 이쪽은 내가 찍어.
아, 이쪽까지 시야 다 들어왔구나.
응, 응, 응. 거기 핑와다.
찍으면서 해야지 뭐.
내가 약간 너무 위험하게 걸어다니고.
위험해.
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.
2,
아니.
상대 어차피 용 먹었어.
방금 자이라 같은 데서 그랬어.
돈 한 번 주고,
3,
그 사이에 라인 관리하고 시야 먹자.
3,
어차피 저기 시야 없으니까.
어, 안 걸렸다, 맞아.
3, 3.
맞아, 안 걸렸다.
그 다음에 1번 갈게요.
어, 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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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쳤다,
친다, 친다, 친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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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쳤다.
나 간다.
여기 와드 있다?
나도 텔 탈게.
어, 이거 봤어?
갈게요.
6,
여기 와드.
빠지나?
2 갈게요.
어, 빠진다. 그냥 내가 볼게. 여기 레드 먹고.
밑에 레드 먹어. 레드 먹고.
4, 6
용 나
나 이거 텔
갈게요. 6, 6.
혼자 갈게 먹고 올까?
있으니까 상관없게.
용 나 혼자 갈게 먹고 올까?
먹고 와.
어, 그게 나을 것 같아.
아, 씨, 개 아픈데.
알았어? 그거 간다고?
캐틀 좀 많이 세요.
아, 근데 다시 일로 오는 것 같다.
캐틀 물어줄 사람 있나?
이거 4인데, 6.
캐틀을 물어줄 사람이
자이라 여기, 자이라 여기.
오.
아, 쟤네가 용 다시 먹으려나 보네.
근데 용시아는 지금 있다.
아, 어차피, 아, 하긴.
자이라 와거든?
그치.
클레드 미드 쪽에 있어.
바본가.
이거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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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.
이게?
<laughs>
나 클레드 안 돼?
아, 이거는 위험하다.
나 못 간다.
빠질 게 없다.
그렇다.
나 죽었다.
그러했다.
다 죽었네.
하,
5분 30초?
미드 막아야 되고.
막았어.
5분 30초도 안 되니? 오!
라인 없는데. 라인 없.
자르반이 궁을 나한테만 쓴다고 해.
5분 30초. 네, 85.
우와.
언니가
점멸이나 이가 없으면
안 밀린 것 같은데 라인이 없어.
우와.
무조건이야.
아, 이제 왔다.
나 가는 중. 근데 나 어차피 궁은
야, 6개 먹었다.
아, 알았어.
이야,
세 명이야, 세 명. 괜찮아? 그쪽 세 명.
힘냈다.
저 이제
하자, 하자.
하하.
부활했어요. 가고 있긴 한데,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막 이래. 여기 이렇게 애들 많았나, 원래?
뭐야, 이거. 아니, 왜 이거 안 띄워지냐?
원래 하나죠? 얘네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냐?
아, 저거 스카를 딱 떴네, 저 타이밍에.
야, 이거 흑마다, 흑마. 너 흑마.
어!
응, 그리고 이 옆에 원래 이 노란색
오케이.
나 막아줘요?
까지만 있었는데 이 빨간색도 생겨.
나 왔다, 나 왔다.
다시 왔어, 다시 왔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앞에를 겁내 빨리 떼야 되네. 좀 끊겨도.
스칼 내려갔다, 방금 내려갔다. 이거 클레드 나이스.
그쵸? 빨간이? 몰라, 무기를 안 들고 있어. 얘는 백마겠지.
아! <laughs>
아비.
얘는 음유인가 보다. 그럼 얘는 탱커겠네.
상대 1대 이번에.
원래 저러면
정말 승리라는
근데 탱커는 하늘색일 것 같으니까 얘는.
죽을랑 말랑 해야 되는데.
놀러가니까.
아니면 우리 <clears throat> 약간 필승체로 해보는 게 어때요?
얘들아,
이거 바로 가겠다.
아, 머리.
아직 안 가고 이제 시야 먹고 갔다가 갈 거야.
어, 레드
이 레이스 같은 거 하우징템으로 나왔으면 좋겠다. 벽에다 이렇게 늘어놓을 수 있는.
하나 있으니까 다 먹어.
진짜 레이스천 같이 만들었네.
내가 먼저 랜드 돌릴게.
네, 벽에다가 이렇게 늘어놓는 장식할 때. 대형집에는 할만하잖아.
랜드는
이 가운데 이 꽃이랑 이렇게 해갖고 <laughs>
중요한 게 내가 솔레처럼 한다고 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지네, 내가.
이 꽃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우리 집에 들어서면 보이는 그 계단 거기에다가 이렇게
아, 내가 말이 없어지네, 이게.
상대 욕 먹었나?
해놓으면 좋잖아. 이렇게 줄 이렇게 주렁주렁.
어, 용 먹으러 갔을 거야.
이 키는 위에서 있는 게 아니네.
약간
그냥 떠 있는 거네.
아, 용 안 갔네.
열쇠가.
저거 바위게 먹었네.
그냥 떠 있잖아. 뽀용뽀용. 이 바닥에 이 빛나는 것 같은 이거 한 번씩 빛나네.
여기 자이라. 나무 자르면
이런 거 자르면 좋은데.
좋네. 이런 융단 나오면 좋겠다. 이 마크는 이렇게 빛나는 융.
근데 이쪽에 다 다른 애들 다
까서 올게. 바텀 가야겠다.
좋잖아. 융단.
라인.
제가 bottom 갈게.
어, 텔 타면 되겠다.
꽃도 짱 좋네.
갔다가.
오케이.
색깔 봐.
있어. 이 바로만 막자. 그리고 클레드
근데 어차피 바로 warding돼 있는데 상대 뭐
하면서. 아, 어!
신기. 야, 소원 풀었다.
아까비. 이게 맞네, 뭉치가.
6개 먹었다. <laughs>
네, 나이스. 바론 친다.
야, 감사, 감사. 꽃수레를 한 번에 3개나 살 수 있다고.
이거 문다고 안에 와드, 아, 그, 막 줄 거야? 아니면 그냥 막을
안에 해줄게.
초콜릿이 6개나
아니, 옥자야. 나
아니
있다고.
여기 안에 와드 해줄게.
안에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간다.
어.
맞.